그러나 3,900명의 30%의 병력 손실을 보고 후퇴하지 않을 수가 없었고 딘 소장은 포로가 되었습니다. 김석원 장군과 화령장 전투. 경북아도 동부지역을 맡았던 국군은 여기 충북 보은에서 상주로 넘어가는 화령장 고개에서 적을 크게 무찔렀습니다. 이른바 화령장 전투였습니다. 김석원 장군이 이끄는 수도사단 17연대는 북괴 박성철의 15사단을 전멸시켰으니 후퇴만 하던 당시의 전황에서는 큰 전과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8월에 접어들어 한반도 전역의 95%가 공산군에 점령됐습니다. 부산과 대구지방, 즉 동부 남단만이 교두보로서 남았습니다.
피난민들은 한숨 돌릴 새도 없이 다시 낙동강을 건너 대구로 몰려들었습니다. 대구로 피난했던 정부 각료들과 이승만 대통령. 여기는 한국의 남단 부산.
유엔 병력이 계속 투입됐습니다. 군대를 보낸 나라는 16개국이고 모든 원조 국가까지 합치면은 40여 개국에 이르렀습니다. 유엔군의 본격적인 참전과 때를 같이 해서 국군도 차츰 전열을 가다듬어 갔습니다.
마침내 유엔의 기치 아래 공격의 주도권을 공군 폭격에서부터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공산 침략군에 짓밟힌 서울 용산역 주차장. 유엔 공군기는 북에서 수송되는 전쟁 물자를 강타했습니다.
불타는 서울. 평화의 도시 서울을 점령한 침략군은 스탈린과 김일성의 초상화를 들고 저 광란을 부렸습니다. 남쪽으로 피난을 못 간 시민들은 이렇게 강제노동에 서명을 해야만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공산당은 6.25 이전 공산당에 가담하지 않거나 자유와 민주주의를 주장해온 시민들을 반동분자라고 하여 무차별 체포 구금해서 소위 인민재판이라는 형식으로 학살을 하거나 강제노동에 끌고 다녔습니다. 공산군은 나이 어린 중학생까지 강제 모집하여 총도 제대로 못 쏘는 청소년을 전쟁의 총알받이로 내몰았습니다.
여기는 낙동강 방어선 안에 있던 동해안의 포항. 공산군의 소위 8월 총공세가 시작됐습니다.
그 당시 영남지방에 모인 한국의 젊은 학도들은 학도 의용군으로 나섰습니다. 군번 없는 학도병들의 거룩한 죽음이 낙동강 전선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못다 핀 꽃송이처럼 죽어간 수많은 학생들. 군번도 계급도 없는 학도병들은 책 대신 총을 들고 이렇게 죽어갔습니다. 결국 공산군은 포항 공격에 실패하고 북으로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치열한 공방전 속에 포항 시가지는 완전 폐허가 됐습니다. 피난 갔던 주민들은 돌아왔지만 들어갈 집이 없었고 그들은 해변에서 이렇게 지내야만 했습니다.
여기는 대구 북방의 다부동. 공산군은 왜관지구 낙동강을 넘어서 대구 북쪽 다부동 근처에 집결하여 대구를 집중 공격해왔습니다. 참으로 풍전등화의 위기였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한국 정부와 유엔군은 대구 사수를 결심하고 치열한 공방전을 벌였습니다.
한국군 1사단은 대구 북방 팔공산에 침투한 북괴군 1사단을 완전 섬멸, 전세를 회복했습니다. 여기는 영천입니다. 공산군이 대구의 정면 공격에서 실패하자 다시 영천 방면으로 공세를 취해왔습니다. 그래서 9월 6일에는 기습 공격으로 영천을 점령했습니다. 아군의 반격은 시작되었습니다. 일진일퇴의 격전에서 피아를 가릴 것 없이 수많은 희생을 치러야 했습니다. 9월 10일 한국군은 마침내 영천을 탈환했고 중동부의 북괴군은 퇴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무렵 공산군 포로 중에는 국민학생 같은 어린 병사도 많았습니다. 목적을 위해서는 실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공산 집단의 만행을 그대로 드러낸 것입니다.
그해 9월 10일경 부산항에서는 한반도 남쪽 깊숙이 내려온 적의 허리를 자르기 위한 인천 상륙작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맥아더 장군은 7만의 병력과 260여 척의 군함을 이끌고 인천 앞바다에 도착했습니다. 9월 13일부터 시작된 함포 사격은 밤새도록 계속되었습니다. 이때 맥아더 장군도 함상에서 직접 작전을 지휘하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유난히 흐린 날씨였습니다. 한국군 해병대는 수도 서울을 일착으로 진격한다는 희망에 부풀어 상륙정의 승선을 재촉했습니다. 마침내 월미도로 향한 상륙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인천에는 공산군 2,000명이 완강하게 저항했으나 9월 16일 새벽 인천 주변의 주요 지점을 아군이 모두 점령했습니다. 유엔군은 상륙 후 24시간 만에 인천 해안 교두보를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인천이 수복되는 순간 붉은 지하에서 숨어 살던 시민들은 다시 살아난 표정들이었습니다.
아군은 인천에서 서울로, 또 한편으론 낙동강 전선에서 서울로 진격해 올라갔습니다. 유엔군과 한국군은 9월 20일 한강을 건넜습니다. 여기 서울 중심가 세종로 일대에는 적들이 20m 간격으로 방공호를 파놓고 한 호 속에 두 명씩 들어박혀 기관총과 박격포를 쏘면서 최후의 발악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을 소탕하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았습니다. 드디어 9월 27일 아침 6시 한국군 해병 용사들이 중앙청에 태극기를 걸고 9월 28일 서울은 완전 수복됐습니다.